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부활의 신앙 속에 우리를 부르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이신 부활 신앙의 증인으로, 그 능력의 증인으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왜 꼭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유 있는 복음의 신앙, 이유 있는 믿음의 신앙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만세전에 영세전에 주의 아버지 하나님 주신 복음의 흐름 따라 되어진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흐름의 아버지 하나님 응답 속에 이 시대 주인공임을 깨닫고 누리는 증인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어마어마한 신분 권세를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마음껏 누리는 증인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관계를 얘기합니다. 관계. 예를 들면은 우리 자녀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요구하잖아요. 뭐 밥 달라, 뭐 해달라, 뭐 해달라, 뭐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아무 얘기하지 않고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자녀에게 밥 주고 재워주고 뭐 살게 해주고 다 해주잖아요. 자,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딱 한 가지입니다. 관계에 있습니다. 관계. 어떤 관계입니까? 내가 우리 자녀의 부모가 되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아무 조건 없이 다 해줍니다. 밥 달라면 밥 주고 뭐 해달라면 뭐 해주고, 그렇죠? 그 관계. 옆집 아저씨는 그렇게 안 해줍니다. 그죠? <laughs> 옆집 아저씨, 옆집 아줌마는 <laughs> 그렇게 안 해줍니다. 그죠? 옆집, 밥 대가 돼갖고 옆집 아줌마 돼요. 당연하게 밥 달라, 뭐 해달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상하게 쳐다보겠죠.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관계. 오늘 하나님이 이 레위기 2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많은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축복하겠고, 이렇게 응답 주겠고, 이렇게 역사하겠고, 이게 쭉 얘기를 합니다. 얘기하는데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 이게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딱 이 관계 하나 때문에, 이 관계 하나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사실은 하나님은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실 하게 하십니다. 출애굽에서 나오게 된 것도, 광야에서 구름 기둥 불 기둥 속에 하게 한 것도, 뭐 만나를 주시고 뭐 메추라기를 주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주신 이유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관계를 나타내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 가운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언약의 내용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거는요, 계속 하나님이 이 말씀을 반복합니다. 이거 말고는 하나님 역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 힘든 문제, 어려운 문제, 고난당하는 문제 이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항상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거는 구약 전체에 흐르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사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언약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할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자녀니까요. 하나님 자녀니까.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옆집 아줌마가 나에게 밥 줄 이유가 없다니까요. 옆집 아저씨가 나에게 밥 줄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내 아버지, 내 엄마는 다르다니까요. <laughs> 당연하게 밥 달라고. 우리 주원이 도원이 얘기하는 보면 아주 그냥 당당합니다. 그냥 밥 내놓으라고. <laughs> 밥 내놓으라고 얘기를 한다니까요. 안 주면 왜 안 주냐고 막 얘기해요. 아니 뭐 맡겨놨나 밥을. <laughs> 아니 뭐 <laughs> 우리가 식당 합니까? 식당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식당도 아닌데 <laughs> 밥 내놓으라고. <laughs> 그렇다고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죠? 아니 뭐 돈을 받습니까? 식당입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당당하게 매 끼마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또 밥을 줍니다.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니 부모가 됐기 때문에. <laughs> 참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됐기 때문에 안 주면 안 돼요. 자녀는 또 당당히 요구를 해요. 딱 하나, 옆집 아줌마 <laughs> 옆집 아저씨가 아니라 아빠 엄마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 한 가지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연히 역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힘든 현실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먼저 마음에 새길 것을 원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상황과 현실을 사실은 만들고 변화시키는 힘은 영적인 것에서 출발하는데 이 언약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속에서 모든 변화의 응답이 이 속에 시작됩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어렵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하나님이 이제 전환점을 주셨습니다. 완전히 전환점을 주셨는데 어떤 전환점이냐면 이제 어느 날 이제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그때는 이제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지만 그때 이제 전도사님이죠. 그분이 저를 면회를 온 거예요. 면회 올 이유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뭐 저희 형님이기라 합니까? 저희 가족이라 합니까? 가족도 아니고 형님도 아닌데, 참고로 저희 형님은 군생활 하는 동안에 한 번도 면회 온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저희 형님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데 제가 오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어느 날 면회가 왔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면회 와서 이제 지금도 그래서 잊혀지지가 않아요. 95년 10월 3일 개천절날 면회가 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형님이 면회 왔다 그래서 이상하다, 우리 형님은 면회 위인이 아닌데 누구지? 했는데 가보니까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이제 선배 전도사님이죠. 면회를 온 겁니다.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대학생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유럽 가 있는 스위스에 있는 박의범 장로와 함께 이제 면회를 온 겁니다. 와서 맛있게 밥을 먹고, 원래는 이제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외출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부대 안에 예배당이 있었거든요. 예배당에서 한 3시간, 4시간을 계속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 그 저랑 그 선배 전도사님하고 이 박의범 장로하고 예, 진짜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잘 통하거든요. 근데 다 찬양을 좋아하고 그리고 뭐 말씀 사모하고 뭐 그러니까 이 선배 전도사님이 한 3시간, 4시간을 또 워낙 박의범 장로가 찬양을 워낙 잘해요. 뭐 서울대 성악가 출신이니까 뭐 너무 목소리 좋고 그리고 뭐 피아노 뭐 너무 잘 쳐요. 너무 잘 쳐요. 그러니까 한 3시간, 4시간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완전히 예배 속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가게 되고 저는 다시 이제 그 부대로 복귀하고 올라가게 되는데 그때 제 마음에요, 딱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3시간, 4시간 동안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때 딱 하나가 남았는데 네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이게 딱 제 마음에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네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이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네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모든 두려운 마음이 떠나가고요, 힘든 마음이 떠나가고요, 그리고 굉장히 막 당당한 힘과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용기와 능력을 다 더해 주시더라고요. 딱 하나, 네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이게요, 제 마음속에 그때부터는 두려운 것도 없고 무서운 것도 없고 모든 부분이요 굉장히 힘을 얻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정말로 최고로 누리게 됐습니다. 딱 하나, 진짜 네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진짜 그 확신 속에서 하나님이요 모든 두려움, 어려움, 고민 떠나가게 하시고 확신 주더라고요. 뭐 두려울 게 있냐. 뭐 죽을 일 만나면 죽으면 되고, 뭐가 두렵냐, 뭐가 무섭냐, 아무것도. 하나님이 그 속에서 모든 힘을 더하시더라고요. 지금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한 가지만 말씀하기는 관계. 네가 누구인지 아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 속에 모든 응답들이 당연하게 다 따라오게 됩니다. 당연하게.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고민을 만났을 때 가장 중요한 확신이 뭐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내 자녀다. 이겁니다. 그래요. 계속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요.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진짜 하나님 누굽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 내 자녀이니라. 그 속에서요 모든 힘, 모든 능력, 모든 응답이 다 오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진짜 하나님을 믿냐? 그냥 믿는 거 말고 진짜 문제 오면 없어질 믿음이 아니라 진짜 두려운 일 생기면 무서워하는 그런 믿음 말고 진짜 하나님을 너 믿냐? 그 질문해 보셔야 됩니다. 교회 오래 다닌 거 말고 진짜 하나님 믿냐? 훈련 많이 받은 거 말고 진짜 하나님 믿냐? 진짜 하나님 믿냐? 그죠? 그 속에서 모든 응답이 다 시작됩니다. 막 어렵고 복잡하고 대단한 지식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 믿냐? 어려운 문제가 왔는데 너 진짜 하나님 믿냐? 너 힘든 문제 왔는데 진짜 하나님 믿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거 진짜 믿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하나님의 자녀야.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야. 이거 정말 믿냐? 무소부재 하나님, 무소부지의 하나님, 그죠? 무소불능의 하나님, 그 하나님 너 진짜 믿냐? 그렇죠? 그 얘기를 계속 계속. 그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광야길을 가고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길을 가면서, 그리고 전혀 내 땅이 아닌데 가고 있는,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는 그 땅을 향해 가는데 중요한 건 너 진짜 나 믿어? 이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 사실은 여러 가지 많은 응답들 얘기하죠. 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을 안 믿으면 안 믿는 상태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뭔가를 이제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보고 성경은 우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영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사실은 이렇게 창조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다른 걸 의지하기 시작한다니까요. 다른 걸 믿기 시작합니다. 그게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우상입니다. 근데 우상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여기 보면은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이 내용이요 계속 구약성경에 반복이 됩니다. 자기를 위하여. 우상은요 철저하게 나를 위하여. 내가 힘드니까, 내가 어려우니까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뭔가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자기를 위하여. 그 십계명 얘기할 때도 이 내용이 반복이 됩니다. 그냥 우상이 아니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며 너를 위하여. 우상의 본질은 나를 위하여. 내가 힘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절에 가면은 그 기도 내용이 붙어있는 꼬리표 보면은 내용 아시잖아요. 무병, 장수, 강건, 만사, 형통, 소원, 성취, 대입, 합격. 그렇죠? 그 내용이 싹 다 무슨 내용입니까? 나를 위하여. 그렇죠? 남을 위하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소원 성취해야 되고, 내 자녀 성공해야 되고, 내가 건강해야 되고, 전부 나를 위하여. 그렇죠? 전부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다른 게 주인 노릇하기 시작합니다. 왕 노릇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느냐? 믿을 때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어려움과 문제를 가져다 준 사단과 지옥과 저주 재앙의 권세가 완전히 영원히 끝났음을 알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데 끝났는데 안 끝난 것처럼 자꾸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끝입니다. 끝. 절대 속지 마세요. 끝. 저는요, 복음 알고 나서 이 끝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이 힘 있는 능력의 단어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끝.
끝이라는 단어에 답이 나야지, 답이 나지 않으면 계속 인본주의 쓰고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예, 복음을 누리는 중요한 시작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 아, 이거 끝난 거구나. 처음부터 끝내고 구원하시고 처음부터 끝내고 우리를 살리셨는데 우리가 안 믿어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현실에 길들여져서 안 끝난 것처럼. 아닙니다. 끝났습니다. 그렇죠? 끝. 과거 문제 끝. 오늘 문제 끝. 미래 문제 끝. 끝내고 거기서 우리를 건져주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야 와 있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끝났다는 답이 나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의 계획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숨겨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죠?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속아서 하나님의 선물은 이제 온다간데 없고, 그렇죠? 계속 사단에게 속게 됩니다. 근데 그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풀어헤치려면 끝이라는 답이 나야 됩니다. 끝났구나. 끝났구나. 그래야지, 아, 그럼 하나님이 이것을 안 막으시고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 그때부터 하나님의 숨은 계획들, 그때부터 보이지 않던 응답의 길, 축복의 문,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있다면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의 신분 권세 누리게 하시죠. 자녀의 신분 권세. 근데 어떻게 누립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통해 하나님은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에도 나와 있지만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지키면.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나 우리가 받는 말씀을 그냥 내가 아, 들어야겠다 이 정도 말씀이 아니라 아, 이거는 내 실천 메시지구나, 실천 메시지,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실천 메시지. 그래서 선포된 강단 말씀이나 우리가 매일 예배드린 말씀 속에서 한 가지라도 작은 실천을 찾아내서 시작하시면 그게 작은 실천이지만 응답은 작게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것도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합니다. 준행한다는 얘기는 그냥 지켜라 이 정도 얘기가 아니라 진짜 믿으면 지키게 됩니다.
안 지킨다는 건 안 믿는다는 거거든요. 네. 안 지킨다는 건 안 믿는 겁니다. 진짜 믿으면 지킵니다. 네. 말씀을 대충 듣고 안 믿기 때문에 안 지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오늘 낮 12시까지 교회 오는 사람들은 100억을 줄게요. 아무 조건 없습니다. 12시까지 오기만 하면 100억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옵니까? 혹시 안 오시나요? 오는 사람 무조건 100억 주는데. 아, 너무 황당해서 <laughs> 너무 황당해서. 아, 그럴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저는 믿든 안 믿든 일단 와보겠어요. 믿든 안 믿든 일단은 와보겠어요. 그죠? 네. 진짜 믿으면 옵니다. 안 믿으면 장로님 말씀대로 안 올 수 있어요. 네. 진짜 믿으면 오게 되죠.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말씀대로 홍해가 갈라지고 말씀대로 여리고가 무너지고 말씀대로 요단강이 갈라졌는데, 그렇죠? 말씀대로 실천할 때마다 응답의 문들이 열렸습니다. 근데 그 말은 진짜 믿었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믿으면 그 속에서 응답의 중요한 체험을 하게 되고요, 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통해 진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어마어마한 신분과 권세, 하늘 보좌의 배경을 정말로 누리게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축복과 응답을 주셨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셔서 온 민족과 인류를 살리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애굽에 간 겁니다. 택함 받은 백성이 복음을 안 말하니까, 안 전하니까 노예로 가고 포로로 가서라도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 나에게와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요, 237과 세계복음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연결해서 답을 얻지 못하면 계속 거기에 잡히게 됩니다. 지금 나에게 와 있는 문제가 237과 세계복음화, 전도와 선교와 관계가 없는 것 같잖아요. 이 하나님과 벌써 내가 관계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고 매주 강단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냥 내 문제 해결하고 내 어려운 거 해결하고 내 응답 받으라고, 그게 근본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목적은 모든 민족 만민 땅끝에 가서 복음 전해라, 그 얘기입니다. 근데 그것과 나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주일날 우리가 말씀받은 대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흐름 속에 나라는 존재는 어마어마한 존재입니다. 그렇죠? 복음의 흐름 속에 창세기 3장 15절부터 그 시대 시대마다 그 원색 복음을 전달하는 중요한 흐름 속에 하나님 항상 언약의 전달자와 남은 자를 세워서 그 시대 전체 모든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이게 성경 속에 흐르는 흐름입니다. 그 중에 노아가 있었고 아브라함이 있었고 요셉이 있었고 모세가 있었고 그리고 베드로가 있었고 바울이 있었고 이 시대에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내가 237과 세계복음화를 두고 전도와 선교를 두고 정말로 내가 인도받는가? 그래서 지난 한 주간 동안, 지난 한 달 동안, 아니면 올해 들어와서 한번 내 입을 벌려 불신자에게 복음 전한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금방 답이 나옵니다. 내 입, 다른 사람 말고요. 내 입을 벌려. 내 입을 벌려 진짜 99% 벌어져 있는 현장 속에 복음을 전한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지금 하나님의 계획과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걸 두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를 볼 때 하나님과 방향이 맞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말씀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듣기는 들었지만 이게 막 핀트가 안 맞고 방향이 안 맞으면 계속. 그렇죠? 그래서 항상 237의 빈 곳을 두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허락해 주셨을까? 이 부분에 질문하시고 말씀 속에서 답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부활승천하실 때 마지막으로 주신 모든 말씀이 항상 같습니다. 모든 민족 만민 땅끝, 마태복음의 마지막, 마가복음의 마지막, 누가복음의 마지막, 요한복음의 마지막 다 똑같습니다. 사도행전 1장과 사실 오버랩이 되는 장면입니다. 모든 민족 만민 땅끝. 그렇죠? 그것을 두고 내가 지금 오늘과 지금을 보시면 됩니다. 그 237의 빈 곳을 두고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상황과 문제와 환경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두고 내가 말씀을 붙잡는 것이 중요한 말씀 성취의 시작이 되고요. 그 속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237과 세계복음화와 멀리 떨어져 있던 나를 하나님이 치유하고 바꾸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내 현장, 나를 만나는 사람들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딱 하나 237과 세계복음화를 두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관계에 대한 언약을 붙잡고 모든 부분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는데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이 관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내 평생의 기준이 되는 중요한 나의 언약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언약 속에 주신 하늘 보좌의 축복과 응답의 배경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속에 우리에게 주신 어마어마한 신분과 권세의 축복들을 누리게 하시고, 항상 우리 마음속에 237과 세계복음화의 빈 곳을 향해 내가 도전하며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내가 처한 환경 속에서 다시 한번 237의 약속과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